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모레 루치아언니 뷰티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9일이죠. 수요일입니다. 에디샵에서는 매주 수요일마다 슈퍼딜 기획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헤라 너무 좋아하시죠? 리프레싱 클렌징 폼. 원래 번들로 두어 세트로 이렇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근데 원래 한 개는 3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두 개 묶어서 할인이 돼서 나온 제품입니다. 두 개, 한 개 35,000원이면 두 개 70,000원이잖아요. 그런데 두 개 번들로 넣으면서 64,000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단 하루 7월 9일 수요일 단 하루 7% 할인 행사를 합니다. 59,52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단 하루 에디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런데요, 헤라에서 나온 딥 클렌징 오일을 사은품으로 50ml를 하나 이렇게 증정해 드립니다. 그런데요, 헤라 리프레싱 클렌징 폼은 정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할인 행사를 안 해도 너무 이렇게 판매가 잘 되는 제품인데 오늘 두어 세트를 원래 할인된 상태에서 또 7% 할인을 되었습니다. 그러면 15% 정도 할인된 가격에 사은품까지 주는 슈퍼딜입니다. 그래서 물량이 작은데 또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면 빨리 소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아, 이 제품 관심 있다 하시는 분은 라이브 방송 끝나고 난 뒤에 루치아언니, 인스타 루치아언니에게 DM을 주시면 제가 링크를 바로 이렇게 쏘아드리겠습니다. 5,000원 할인 쿠폰까지 바로 이렇게 쏘아드리겠습니다. 자, 구매하실 분은 빨리 저한테 지금 방송 중에도 링크를 DM을 보내주시면 방송 끝나고 바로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왜 인기가 있느냐? 왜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냐? 헤라 리프레시 클렌징 폼을 이렇게 좋아하느냐? 네, 포인트 첫 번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폼을 사용하면요, 피부가 매끈해집니다. 매끈해지고 피부결이 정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도 정말 이렇게 잘 먹는 피부결이 있잖아요. 매끈한 피부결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자극 없이, 네, 5,000원, 네, 5,000원 쿠폰 제가 쏴줍니다. 자, 그래서 이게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해주는 성분 3AHA라고 그 성분이 콤플렉스가 들어있습니다. 3AHA 콤플렉스 들어있고요. 이 안에 보면은 핑크색 알맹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셀룰로스 비드라는 건데요. 우리가 물리적으로, 우리 홈쇼핑 보면은 막 물리적으로 각질 이렇게 뭐 때처럼 막 밀고 하는 물리적이 아니고, 물리적인 자극 없이 묵은 각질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리프레싱 클렌징 폼을 세안을 했네? 그러면은 피부결이 부드럽고 매끈해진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이 안에 AHA 성분과 celluloid bead 성분이 들어서 각질을 자연스럽게 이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녹여내는 거예요. 이렇게 막 벗겨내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녹여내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피부가 매끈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우리가 이게 폼을 사용하면 당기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 그죠? 근데 이 폼은 촉촉한 마무리감입니다. 세안 후에 얼굴 당기시는 분 진짜 많습니다. 근데 이 제품 안에는요, 장미유래 펩타이드랑 세라마이드 콤플렉스랑 히아루론산 복합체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세안 후에도 촉촉함이 이렇게 오래 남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어떤 피부를 가지신 분이 이 제품을 쓰면 좋느냐 하면요, 건성인 피부, 그다음 민감성 피부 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폼입니다. 자, 너무 좋죠, 그죠? 세 번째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폼만 하나 썼는데 내 피부 안색이 환해졌네. 내가 이 피부가 진정 효과가 있네. 이렇게 놀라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진짜 이 포인트가 진짜 찐 매력인데요. AP 하면 아모레 퍼시픽, 예, 약자입니다. 그 AP 독자 성분이 멜라솔브가 이 안에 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 피부가 칙칙한 피부가 이렇게 안색이 개선이 됩니다. 폼 하나만 썼는데 내 피부가 안색이 개선되는 대박이지 않습니까? brightening 효과가 있습니다. Brightening 효과, 미백 효과까지 있는 폼이 이 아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정 효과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왜 진정 효과가 있냐면 알란토인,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알란토인이 들어있습니다. 알란토인이 들어서 피부를 진정시켜줍니다. 여러분, 지금 이 계절에 너무 요즘 덥잖아요. 얼굴 열받잖아요. 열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민감해지잖아요, 피부가. 자, 그런데요, 열받고 민감해진 피부 세안만 하셔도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미백까지야. 이 제품이 리프레싱 클렌징 폼입니다. 그런데 오늘요, 할인 행사를 합니다. 버뜩 들어오세요. 네. 자, 20대, 30대를 누 아이콘이라 그럽니다. 그 남성분 후기 한번 잠시 들어볼게요. 이 남성분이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면은 땀이 난 그 피부에 그 얼굴에 뭐가 이렇게 잔뜩 이렇게 얼굴에 붙어 있는 느낌이래요. 땀나고 이러니까 얼굴이 무겁겠죠. 막 먼지 같은 게 붙어 있고 막 이렇겠죠. 그랬는데 리프레싱 클렌징 폼을 사용했더만 네, 블랙헤드가 없어지고 또 피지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세안이 되면서 이 폼을 했는데 너무너무 상쾌하게 됐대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 이 제품을 항상 쓰고 계신다고 누 아이콘 남성분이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40대 우리 여성분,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정말 이렇게 건조하고 민감해졌는데 리프레싱 클렌징 폼을 사용하고 난 뒤에 피부가 정말 부드러워지고 세안 후에 당기지 않아서 계속 쓰신다 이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남녀 모두 민감한 피부, 건강한 피부, 지성인 피부 누구나 다 각질 관리 안 하신 분까지 사용할 수 있는 폼이 헤라 리프레싱 클렌징 폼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남녀 모두 이렇게 세안 후에 얼굴 당기고 자극 오는 거를 싫어합니다. 그런데요, 리프레싱 클렌징 폼은 운동 후나 땀을 많이 흘린 피부나 예민한 피부나 또 피부가 건조한 피부나 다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자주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고 계속해서 이렇게 쓰는 한번 쓰면은 계속해서 구매해 쓰는 제품입니다. 여름입니다. 자, 여름에는 우리 가족이 모두가 이렇게 세안제 수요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가족들이 뭐 자꾸 씻습니다. 예, 폼 클렌징이 많이 듭니다. 이럴 때 행사를 할 때 여러분 구매를 해두시면 우리가 뭐 어떻게 해요? 네, 든든하겠죠, 그죠? 목욕탕에 가도 든든하고 폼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든든하겠죠. 폼이 진짜 예뻐요. 금방 없어집니다. 네, 자, 쟁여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아이 하나는 35,000원이에요. 근데 두 개 묶어서 상자에 이렇게 번들로 이렇게 팝니다. 그러면 한 개에 35,000원이면 두 개면 70,000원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두 개 묶은 기획은 64,000원입니다. 64,000원에 판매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단 하루 6월 9일, 7월 9일 오늘 단 하루 64,000원에서 7% 할인 해줍니다. 59,520원입니다. 네, 한 개에 35,000원 맞습니다. 그래서 할인해서 59,520원인데 저한테 DM을 주시면은 제가 5,000원 할인권을 여러분께 쏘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59,520원에서 54,520원을 이 좋은 헤라 클렌징 폼을 두 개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 제 말이 빠르지는 않죠, 그죠? 네. 자, 마지막으로 이 폼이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리프레싱 클렌징 폼이 우리가 메이크업을 하고 난 피부, 그 다음에 그 메이크업한 피부도 깨끗하게 이렇게 세안이 되고요. 피부 속에 노폐물이 우리 많잖아요. 모공 속에. 그런 까지 얘가 다 제거를 하면서 깨끗하게 세안이 됐습니다. 깨끗하게 세안이 됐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수분을 보충해 준답니다. 리프레싱 클렌징 폼이. 자, 히아루론산 복합체, 세라마이드 콤플렉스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아이가 펩타이드, 장미유래 펩타이드도 들어있습니다. 근데 폼인데 이리 좋은 게 많이 들어있어요. 각질 제거도 물리적이지 않고 싹 이렇게 자연스럽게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녹여내면서 세안 후에 우리 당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목욕탕 세안하고 뭐 미스트 착착 뿌리고 이러잖아요. 이 아이는 세안을 했는데 내 피부에 수분을 넣어준답니다. 이 대박이죠, 그죠? 네, 정말 좋은 제품을 오늘 여러분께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려서 너무너무 감사한 날입니다. 여러분 이제 들어오셨군요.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네. 바로바로 저한테 DM 주시면 바로 제가 링크 쏘아드리고 5,000원 크레딧 할인할 수 있는 쿠폰까지 쏘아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입니다. 물 많이 드시고 또 좋은 건강식품 많이 드셔서 건강한 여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